자, 제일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우리 그 양곡과 관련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그 진주소씨 사십팔 대 손이고요. 그 세손으로 따지면 사십구 세 손이죠. 네, 사십팔 대 손이고 익산 금화면 기양리가 본적입니다. 초중고 대학까지 전부 익산에서 나왔고 지금도 익산에서 살고 있는 익산 토백이고요. 어, 내일신문, 그다음에 전라일보 등에서 한 십오 년 정도 일했었고 이천십오 년부터는 우리 전북도청에서 어, 인터넷 홍보팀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양곡집을 기증하시게 된 계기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그 아버지께서 이제 어떻게 그 양곡집을 가지 구입을 하셨는지 뭐 어떤 계기로 가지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양곡집을 가지고 뭐 계셨어요. 그러면서 이, 이건 이제 네 거다. 음, 우리 조상님의 문집인데 이건 네 몫이니까 네가 잘 간직했다가 나중에 공부해서 어, 이걸 한번 연구를 하든지 뭐 이렇게 한번 그 살펴봐라. 이렇게 해서 어렸을 때부터 이걸 주셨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이걸 가지고는 있었는데 그 한문에 대해서 조예도 없고 또 이게 이제 전문적으로 연구해야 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겠다. 그리고 짐만 된다. 그리고 보관에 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고 좀이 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음, 그 필요로 하는 곳에 좀 도움이 될 만한 곳에 기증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고, 마침 이제 원광대학교 익산학 연구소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 기증을 하자라고 어, 마음을 먹게 됐던 거죠. 네.
네, 양곡집을 쓰신 분은 당대 문장에 능하기로는 명나라에서도 유행했던 소세양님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어, 이분에 대해서 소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양곡 그 소세양 할아버지는 이제 조선 전기 문인이시죠. 또 시인이시기도 하고요. 어, 이분이 이제 진주소씨 삼십 대 손, 제게는 한 십팔 대 할아버지 정도 되시는데, 이제 원래 그 양곡 할아버지의 이제 고조 할아버지가 그 당시 이제 고려 때인데 그때는 그때 이분이 이제 고려에서 개성에서 그 벼슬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포은 정몽주하고 가까웠기 때문에 이제 그 고려가 망하고 그 새로 조선이 세워지면서 이분이 이제 그 처음에는 이제 완주로 이렇게 이주를 하십니다. 완주를 이주를 하셨다가 이제 그 양곡 할아버지의 아버지, 그 자파 할아버지 때 익산으로 이주를 다시 하세요. 그래가지고 익산에서 칠남 일녀를 낳게 되시는데 그, 그, 그분들이 이제 그 당대 이제 그 요절하지 않고 모두 이렇게 잘 성장하시고 벼슬도 하시고 하셔가지고 당대 백여 명의 일가를 이뤘다고 해요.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우리 양곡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당시 그 팔남매 중에 다섯째였는데 뭐 그 어렸을 때부터 아주 글재주가 뛰어나서 그 여섯 살 때 뭐 신월이라는 시를 썼는데 그게 지금도 그 소세양 신도비에 보면 거기에 이렇게 신월이라는 시가 그 써 있거든요. 그 그럴 정도로 아주 천재적인 시인이셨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이제 뭐 열여섯 살에 처음에 이제 그 장원하고 뭐 십구 세 성균 진사에 합격하고 뭐 이러시면서도 어 이제 연산군 때라 이렇게 사화 사화에 좀 말려들어서 고초를 겪기도 했는데 이제 벼슬길에 나간 이후에는 뭐 전라도 관찰사를 지내셨, 지내시기도 했고 육조판서를 전부 역임을 했고 왕세자의 스승인 보덕과 이사를 지냈고 조선시대 벼슬의 꽃이라고 하는 대제학까지 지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어지러운 어떤 정세 하에서도 어 삼십일 년 동안 관직 생활을 하셨더라고요. 또 명나라의 사신으로 왔다 가기도 했고 뭐 또 여담으로는 그 당대 뭐 기생이자 시인이었던 황진이와의 연애담도 있고 아무튼 우리 진주소 씨를 대표하는 그런 그 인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양곡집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꼭 당부하실 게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처음에 그 양곡집이 번역이 안 돼 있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수소문을 해가지고 이걸 그 우리 지역에서라도 번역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취지에서 여기저기 좀 알아봤었는데 다행히 아 이게 이제 국립고전번역원에서 그 번역을 하다가 그 번역을 하시던 선생님이 돌아가셨대요, 갑자기. 그래서 그 작업이 그래서 중단이 됐고 어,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작업을 재개를 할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와는 또 별도로 그 전북대에서 어, 김영미 박사님이라고 그분이 이제 그 이월령 선생님이랑 그런 분들 해서 그 일부 번역을 진행을 했었고 추가적으로 번역 계획을 갖고 계셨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이제 당시 박경철 시장 때 구두로 약속이 돼서 일부 진행하다가 정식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는데 어찌됐든 그, 그 상태에서 또 그것도 중단이 돼 있었어요.
근데 어찌됐든 이제 그 올해부터 그 번역이 다시 시작이 되면 이제 조만간에 이제 번역본이 나오기는 하겠죠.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그 국립고전번역원 번역본과는 상관없이 그 익산학연구소에서 우리 양곡 선생에 대한 연구를 좀 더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양곡이 이제 익-, 만년에 이제 익산으로 귀향을 해서 이십삼 년간 은거하면서 익산에 사셨거든요. 그래서 지역을 여행을 하시고 또 지역과 관련된 시문을 짓고 이렇게 하셨, 하셔서 이걸 양곡집에 남기셨기 때문에 양곡집을 꾸준히 연구를 하다 보면 우리 전북 지역 학에 대해서도 우리 전북 지역의 어떤 향토사라든지, 어, 지역의 유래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 그 연구가 같이 될 것이다. 어, 그래서 음, 우리 전북 지역학 연구의 어떤 텍스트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어, 그런, 음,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팀장님께서는 신문방송학과 이제 팔 호학번 선배님이시기도, 죄송합니다.
팔사번.
네. <laughs> 팀장님께서는 파-, 신방과 팔사학번 선배님이시기도 하시잖아요.
예.
어, 후배들에게 이제 응원의 한마디를 하신다면요.
어, 요즘 그, 음, 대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우선 제대로 된 어떤 강의조차 듣지 못할 거고, 뭐, 알바를 하는 경우에도 역시 그 훨씬 더 힘든 그런 생활을 할 거고, 또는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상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음, 어려움들이 좀 있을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이제 학업이라든지 또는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이런 대학 생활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제대로 찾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좀, 음, 가슴 아프게 생각을 하고요. 다만 어렵더라도 어, 좀 준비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생각하는 준비라는 것은 이제 그 어학, 그러니까 영어건 뭐 일본어건 중국어건 이렇게 외국어 하나쯤 하고 운동, 자기가 잘하는 운동, 그다음에 악기 하나 정도는 이렇게 다룰 수 있는 그런 정도. 쉽진 않은 일이지만 저도 다 못하는 일이지만 그런 준비를 꾸준히 하고 어, 그 젊은 시절을 좀 낭비하지 않으면 지금 이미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를 시작을 했거든요. 지금 당장은 양질의 일자리가 없기도 하고 부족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대학생들 취업난은 금방 풀릴 겁니다. 이게 한 몇 년 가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그 우선순위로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먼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뭐 삼포 세대, 엔포 세대 뭐 그런 얘기들 나오는데 포기하지 말고 그 꾸준히 준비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좀 들려주고 싶습니다.
어, 링크 플러스 사업단 어, 벌써 팔 년이 됐네요. 아무튼 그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음, 승승장구하고 건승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